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런던 중앙지검입니다.
아, 저기요, 지금 괜찮아요.
디아 예.
끊어요, 끊어요.
잠시만, 야, 끊지 마, 나야.
죄송합니다, 국장님.
어째 두 번째 통화인 것 같은데 너 요새 왜 이렇게 보고가 뜨네?
아, 저 수업하느라 바빴습니다. 문학이 쉬운 줄 아십니까?
이야, 우리 작가님 이렇게까지 임무에 몰입하실 거라고는 제가 예상을 못했습니다.
아, 저도 이런 임무일 거라고는 예상 못했습니다. 아, 뭐 새로운 정보가 나왔나요?
그래. 사라진 요원들의 마지막 행적이 포착됐다. 그들 모두 지금 네가 있는 이스트본 거기로 향했었어.
아, 모두 이 주변에서 당했다는 겁니까? 어떤 흔적도 없었는데.
역시 첩보는 심리전이다. 보이지 않는 적이 있으니 우리도 미리 덫을 좀 깔아놔야겠다.
예, 첩보망을 또 넓혀야겠군요. 자, 다음 작전은 뭡니까?
그래, 우선 네가 작가로서 신뢰를 잘 쌓았으니까 이제 유명 작가로서 뭔가 좀 더 해줘야겠다.
아니, 작가로서 뭘 더 하다 뭐 책이라도 써야 됩니까?
그래, 바로 그 책에 세계 평화가 달렸다.
국장님!
왜?
제가 지금까지 진짜 보고서 쓴다 생각하면서 버텼는데 더 이상은 정말 이거 무리예요.
아니 왜 그 친구 재능이 있다며. 그걸 이용해서 좀 같이 써봐. 아니 그리고 그 책이 유명해지면 너도 혹시 모를 의심도 피할 수 있고 지금 네가 있는 이스트본 안전하지가 않다.
그렇다고 제가 막 새로운 걸 창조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자료가 다 바닥이 났다고요.
내가 그럴 줄 알고 아주 스페셜한 비밀 무기를 준비해놨지. 한여름밤의 꿈 열어봐.
한여름밤의 꿈. 잠시만요. 네. 아, 요원 파일. 전설의 요원 가르보!
그래. 세계 2차 대전 연합군 승리에 지대한 공헌을 한 희대의 거짓말쟁이 에이전트 가르보. 스페인에서 양계장을 운영, 나치즘과 전쟁을 증오해서 영국 요원이 되려 했지만 탈락. 그래서 그는 기발한 작전을 생각해냈지.
먼저 적국인 독일의 요원부터 찾자.
그는 독일에게 영국의 정보들을 넘겼지만 사실 영국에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어. 그래서 가이드북, 신문, 잡지, 사전 등 정보를 써서 보냈지. 그가 그런 위험을 무릅쓴 이유는 단 하나.
나는 글로써 전쟁을 막을 것이다.
인물의 목표.
독일은 더 많은 정보를 원한다. 가상의 정보망을 짜서 판을 키운다.
사차단 훈련.
파일럿, 공무원, 학생, 가짜 정보원 27명을 창조해 생생히 쓴다.
정교한 캐릭터. 공작은 창작, 창작은 공작, 목적은 하나, 바로 설득.
작전은 하나의 작품, 작품은 완벽한 작전.
인물의 목표,
자신의 갈망을 따라 소년은 세상을 모험해 의미 있는 누군가를 만나
탄탄한 플롯, 정교한 캐릭터, 자신의 이야기를 완성해. 이제 영국의 문을 두드린다.
그는 이중 스파이가 됐어. 독일에선 아랍에, 영국에선 아르고.
영국에게 받은 고급 정보를 흘리자 독일은 내 정보에 완전히 빠졌다.
매력적인 전개. 그의 작전은 노르망디 상륙 작전에서 결정타를 날렸다.
연합군의 목적지는 노르망디가 아닌 칼레라고 가짜 정보를 보냈다.
거짓 정보에 놀아난 독일군은 결국 패망했지. 멋진 클라이막스. 완전히 소설을 쓴 거야.
내 작전은 수천만을 살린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였다.
펜으로 전쟁을 막았어.
의미를 남긴 거지.
매력적인 전개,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멋진 클라이막스,
우정과 용기를 꽃피워 결국 감동을 선사하는 자신의 이야기를 완성해.
뛰어난 예술성, 우린 쓸 수 있어. 한 줄기의 빛이 있어.
소년은 할 수 있어. 한 줄기의 빛이 비춰.
모든 준비가 끝났어.
우리 이야기를 완성해.
길을 잃지 않도록.
한 줄기 빛을 따라
한 줄기의 한 줄기의
빛을 따라.